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법정 모욕 김용현 변호사 감치. 네, 이것이 아주 논란이 되고 있어요. 네, 그런 상황에서 오늘 재판에서 이 대순진리 영화 관계자, 그러니까 뭐 회원상생이다, 인존주의다, 뭐 남녀평등이다, 네, 그리고 인간평등이다, 천지공사다, 이런 거를 외쳐왔던 이 대순진리의 이 영화 관계자, 이자가요, 네, 법정에서 개XX, 네, 이런 쌍욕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판사분도 눈이 동그래지는 거죠. 네, 그리고 뭐 당연히 뭐 오늘 한 20여 명 정도가 선고를 받고 있는데, 아, 되게 엄숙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바로 그냥 법정에서 구속되고, 어떤 사람은 막 징역 3년 받고, 어떤 사람들은 수의 입고 와가지고, 네, 수의 입고 와가지고 바로 거기서 이제 판결 받아가지고 뭐 굉장히 무시무시했습니다. 네, 그리고 필로폰, 네, 필로폰을 투약한 사람, 뭐 각종 뭐 사기를 저지른 사람, 폭행, 뭐 특수협박한 사람들, 뭐 굉장히 많은 뭐 사기 저지른 사람들 해가지고 한 20여 명 정도 선고가 있었는데, 그런데 되게 엄숙하고 막 사람들이 막 눈물도 글썽글썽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집행유예 받으니까 감사합니다 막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전 재판에서 보게 되면은 반성문을 써와가지고 반성문을 막 읽더라고요. 그 부모님 돌아가시기 전에 나갈 수 있게끔 해달라, 부모님이 고생하고 있습니다, 저 때문에, 막 이러면서 아주 그냥 반성하고, 변호사도 반성하고 있습니다, 제발 좀 선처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변호사도 사회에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징역형뿐만 아니라 집행유예를 해주기도 하는 거죠. 네, 집행유예. 그런데 어떤 사람은 집행유예 기간에 또 범죄를 저지르니까 바로 이제 실형을 때리고 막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이제 어떤 사람들은 보면은 항상 이제 이 판사의 선고에 교육을 넣더라고요. 교육. 네, 준법 교육. 예, 그리고 뭐 성폭력 이런 뭐 예방 교육, 뭐 이런 교육을 받게끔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참 이 법원의 역할이라는 것이 이 범죄 예방, 그리고 사회 복귀, 그리고 교육, 이런 것들, 처벌, 이런 것들이 이제 한꺼번에 잘 조화롭게 진행이 돼야 되는 거구나. 이런 생각들을 참 많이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 김용현 이 변호사, 네, 이자들이 함부로 막 이 법정을 모욕했다 그래가지고 이 감치가 되는 사태가 벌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 법정서 질서 위반한 김용현 변호사, 네, 이 감치 15일 유지 항고를 기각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15일 유지가 돼버리는 그러한 상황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감치라는 것은 교도소, 구치소 등에 일정 기간 동안 가둬버리는 거죠. 가둬버리는 거. 네, 그래서 이 변호사들이 이렇게 법정에서 모욕을 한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또 이 감치가 되고 또 추가 감치가 될 수가 있는데, 또 한 사람은 네, 감치가 또 5일, 예, 5일이 또 선고됐다. 네, 추가 감치 5일이 선고됐다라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힌 겁니다. 네. 이 변호사면은 더 준법 정신이 있어야 되는데 준법 정신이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김용현 변호사들 법정 모욕, 명예훼손으로 또 고발도 당하는 거죠. 법원 행정처장이 고발을 하고 변협, 변호사협회에서도 법정 모독이다 해가지고 김용현 변호인 징계 신청에 대한 조사 착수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대순진리의 영화 관계자 이자가요, 많은 사람들이 엄숙한 가운데 이 판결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막 인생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닙니까? 바로 법정 구속하겠어요. 그러니까요, 바로 그냥 교도관이 와가지고 잡아가지고 그냥 바로 감옥에 가두는 거죠. 이런 아주 그냥 아주 엄숙하고 긴박한 상황에 자기가 이제 유죄 판결이 딱 된 거예요. 유죄 판결이 됐고, 나는 이제 많은 사람들의 이 표정을 많이 살폈습니다. 그래서 막 사람들 얼굴이 막 눈물을 흘리는 사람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떤 사람은 더 뻔뻔하고 또 어떤 사람은 필로폰이라는 이 마약도 해가지고 뭐 얼굴에 표정이 없는 사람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떤 사람은 아유 다행이다 막 이러면서 이런 표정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 대순진리 영화 관계자 이자도 이제 유죄 판결이 떨어지니까 제 앞에 딱 와가지고 예, 이 정말 내가 기가 막힌 겁니다. 네. 예? 그래가지고 이 욕을 하는 거예요. 욕을. 그래서 이 새끼, 이 새끼, 응? 이러면서 어디서 쳐다보고 있어 딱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판사 눈이 동그래지는 거죠. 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예? 너무 황당해가지고, 야, 이 법정에서 이런 모욕을 당하는구나. 네, 이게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네, 이것도 이제 추가 고소장을 넣겠습니다. 이거 대한민국의 공익적인 차원에서 질서를 바로 잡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자가 이제 이 복도로 나갔잖아요. 네, 복도로 나가가지고는, 예, 바로 그냥 이 새끼 어디서, 예, 복도에 나가서 이 개만도 못한 새끼, 예? 너는 내가 깜빵에 집어넣는다. 이런 협박을 하는 겁니다. 이거 협박죄로 이제 제가 고소장을 또 넣을 겁니다. 네, 그리고 그따위 개소리 치냐 이놈아, 모욕하는 거죠. 네, 이놈이 어디서 개만도 못한 놈, 너는 내가 반드시 끝장 내줄게 이 새끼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끝장 내준다. 야, 이거 정말 기가 막힌 겁니다. 네, 그러면서 이 호로 새끼야, 그러면서 또 한 분을 폭행을 해버리는 거예요. 폭행. 네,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제가 이제 이거 좀 촬영해 주세요. 녹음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이 상황이 되게 긴박한 상황이고 막 칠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이건 이제 사진을 이렇게 그 증거자료를 확보한 거죠. 네, 그랬더니 여기서 이제 그분의 목을 가격을 하는, 그래서 이제 폭행, 이거 폭행이다. 폭행하지 마라. 이제 이러니까 어디 폭행이야 이 새끼야 이놈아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너 내가 반드시 잡아 넣는다. 네, 그러면서 참 기가 막힌 거죠. 네, 뭐 또 여기다가 이놈의 새끼야, 뭐 호로 새끼야, 이 사기꾼들아, 네, 미친놈 지랄하고 그러면서 너는 끝이 어찌 되나 봐, 막 이러면서 또 참 기가 막힙니다. 네, 이런 쌍욕을 해대는 거예요. 쌍욕을. 네, 그러면서 내려와, 내려와 이 새끼야, 내려와 이 새끼야, 내려와 이 새끼야 세 번을 합니다. 네, 이거 강요를 하는 거죠. 정말 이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저번에도 이자가 법정에서 또 막, 뭐 2년 전년 막 욕을 해가지고 또 난리가 났습니다. 그것도 고소당해가지고 지금 경찰이 지금 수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사태가 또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반성과 사과, 다른 사람들은 반성문을 제출하고 사과를 하고 그리고 고개를 숙이고 그러는데 이자는 법정에서 쌍욕을 하고 그리고 또 이런 욕설을 퍼대는 겁니다. 정말 기가 막힌 겁니다. 네, 그래서 반성하고 사과해라, 반성하고 사과해라. 그런데 이자가 인존주의를 얘기하고 인간의 평등을 얘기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회원 상생을 얘기하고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리고 이런 자가 또 민주당에서 무슨 뭐 이런저런 증서를 받았다 그러면서 자랑질을 하고 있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힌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거 민주당에도 아주 강력하게 얘기하고 대순진리에도 강력하게 얘기할 그런 사안이다 라는 상황. 그리고 우리 사회 경종을 울려야 된다. 이 지금 김용현 변호사 이 문제도 우리 사회에 지금 경종을 울리고 있어요. 막 보도가 되고 있죠. 막 보도가. 네, 그래서 이 대순진리 영화 관계자 이자의 실체가 공익적 차원에서 대공개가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